자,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 사 분입니다. 자, 어, 영 점 구오 포인트 올라서 삼백삼십사 점, 아, 이제 팔공이군요. 보겠습니다. 뭐, 월봉은 계속 비싸요. 주봉. 주봉도 계속 비싸고. 이거 다음 주 보시면 이렇게, 예, 이만큼 떠 있어요. 공중에. 공중에 이만큼 떠 있는데, 와, 삼백이십구 점 삼육? 네, 이 정도까지 조정이 와야 되는데, 자, 일봉을 보겠습니다. 일봉. 어떻게 설명해 드렸어요? 고가를 못 넘으면 매도하고, 저가를 지키면 매수하고, 예, 매수할 수 있는 위치가 삼백삼십삼 점 일삼 정도고, 매도할 수 있는 위치는 이 정도예요. 삼백삼십육 점 오구. 예, 이 정도가 매도. 예, 아까 설명드린 자 매수. 고가 안 넘어야 됩니다. 고가 안 넘어야 매도할 수 있다. 저가 지키면 매수하시고, 딱 그렇게 박스예요. 자, 오늘 갭상승이 나왔습니다. 와, 진짜 이걸 또 저가를 지키려고, 예, 갭상승 해놓은 거 보면, 아, 대단합니다. 진짜. 슈퍼컴퓨터로 하는 건지. 자, 분기봉 윗꼬리 없고, 월봉은 무지하게 비싸고, 주봉도 엄청나게 비쌉니다. 예, 지금 상태에서는 상대적으로 엄청나게 비싼 거예요. 예, 지금 상태에서 다음 주가 되면 삼백삼십 점 일오, 아, 이 정도까지는 조정이 필요하다는 거죠. 자, 일봉은, 예, 고가 지키면 매도고, 매도가가 없어요. 일봉은. 일봉은 매도가가 없고 매수가만 있습니다. 삼백삼십육 점 공구 아래, 예, 이쪽이 이제 매수. 저가를 지킬 거냐 깰 거냐 잘 보세요. 그 다음에 코스피 분기봉 윗꼬리가 하나도 없고, 월봉도 윗꼬리가 하나도 없습니다. 주봉도 굉장히 과열 상태인 거죠. 저 정도면. 아, 고가 안 넘었네요. 근데 고가를 방어하는 건 없어요. 저가만 방어하지. 이천오백이십육에서 어제 저가 사이. 그러니까 매도를 하는데 얼마에 매도해야 되는지 정보가 없는 거죠.
자, 레버리지는 월봉까지는 뭐 주봉까지도, 주봉까지도 뭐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자체를 판단할 수 있는 게 없죠. 조정이 이 정도까지 와야 되는 거죠. 이 정도. 만 사천팔백 원? 네, 이 정도까지는 조정이 와야 뭐 매수를 하든지 말든지 할 수 있어요. 그럼 결국에는 지금, 예, 일봉이 언제 무너지냐인데, 어, 레버리지는 매수가가 없어요. 예, 레버리지는 매수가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저가를 지키면 매수할 수 있는데 저가를 지킨다라고 할 수도 없죠. 자, 이제 마지막 곱버스, 곱버스 분기봉은 뭐 없고 없어요. 월봉은 매수가 아래고, 그러면 이제 저가를 지켜야 되는데, 예, 아래꼬리 얼마나 나오냐요. 오늘 오늘 아래꼬리가 얼마나 나오냐는 거죠. 지금 현재 상태에서 목표가는 대략 한 이천삼백구십이 원 정도까지는 반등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주 저가만 지키면 무조건 사셔야 돼요. 다음 주에. 예? 이번 주 저가만 지키면 무조건 매수다. 현재 매수가가 이천삼백이십오에서 여기 이천삼백오 원 사이 요 위치에서 매수할 수 있고요. 예, 저가만 지키면 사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장대 양봉 나오면 보유하고, 만약에 장대 양봉이 아니라 애매하게 저가만 지키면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. 왜냐면 다음 주에 이번 주 저가를 지킬지 깰지 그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라, 예, 잘 판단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개인이 팔백일억 사고 외국인이 백사십육억 사고 기관이 구백육십오억을 팔아요. 육십육억을 파네요. 선물은 십일억. 선물만 보면 방향이 없는 거고, 예, 현물도 애매하죠. 개인이 현물을 사는 건 하방인데 외국인이 현물을 안 팔잖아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보면 이게 상방이라고 주장하기에도 애매하고 하방이라고 주장하기에도 애매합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판단을 하셔야 될 게, 예, 일봉의 고가를 넘느냐 마느냐, 그죠? 일봉의 저가를 깨느냐 마느냐에 따라 잘 판단을 해보세요. 나머지 자금 흐름만을 봤을 때는 딱히 어느 쪽으로 정확하게 쏠려 있다라고, 예, 설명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자, 하루 잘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